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소할미입니다. 여러분, 혹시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1호가 어디인지 아실까요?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경상남도 산청군에 자리 잡고 있는 아름다운 담장과 또 감나무가 어우러진 마을 예담촌으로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제1호로 지정된 아주 역사 깊은 전통 한옥마을입니다. 그리고 이 예담촌이라고 지어진 이름은 담이 예뻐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그래요. 제가 담장 따라서 천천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남사 예담촌의 첫 번째 매력은 바로 이 흙 돌담길인데 총 길이가 한 3.2km에 달하는 이 돌담길은 등록문화재로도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여다볼까요? 아주 새파란 잔디가 정말 잘 정돈되어 있네요. 마을 전체가 참 단정하고 깨끗합니다. 관광지처럼 이렇게 크게 꾸며놓지도 않았는데도 담장 하나하나 또 나무 한 그루 돌 하나까지도 옛 모습 그대로라서 아주 정겹습니다. 지금도 주민들이 실제로 그 생활을 하면서 옛마을 그대로의 풍경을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마을을 천천히 이렇게 걷다 보면은 집집마다 주렁주렁 매달린 그 감나무가 눈길을 사로잡는데, 저는 사과나무는 많이 봤어도 이렇게 감이 많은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감이 색깔도 예쁘고 탐스러워서 제 마음속에서 저거를 주인 몰래 살짝 하나 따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데 안 되겠죠? <laughs> 기와지붕이 가지런히 이어진 집들을 보고 있노라면은 오래된 그 세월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느낌입니다. 복잡한 장식 없이도 고즈넉한 아름다움이 아주 그대로 전달되는 예담촌이에요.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바쁘게 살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런 데 가끔 오셔서 이렇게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산책하듯이 걷다 보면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
저기 고양이가 길 막고 앉아있네.
저 길막에서 포즈
어머, 어머, 얘가 고양이가 길 인도해주네.
자기 찍으라고 포즈 취하라고.
<laughs> 그러게요. 가자, 가자. 야옹아, 가자. 여러분들은 이 예담촌의 가장 큰 매력이 뭐라고 생각을 하실까요? 담이 예뻐서 예담이라고 이름을 지었듯이 이 돌담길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드네요. 아이고, 이 댁은 아주 감나무를 정말 아낌없이 심어 놓으셨네. 이제 예담촌을 뒤로 하고 새롭게 찾아온 곳은 조선의 선비정신이 깃든 마을, 또 경상남도 함양군에 있는 개평 한옥마을입니다. 이곳은 풍천 노씨 대종가를 비롯해서 오랜 전통을 간직한 고택들만 모여있는 아주 고풍스러운 마을이에요. 담장 높이가 제 키보다도 높아서 안쪽을 들여다보기가 <laughs> 조금 어렵습니다. 주민들이 살고 계시는 마을이니까 방해되지 않도록 조심조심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구경해 보세요. 여기는 마당이 꽤 넓네. 아우, 잔디가 저렇게 정갈하게 다듬어진 거 보니까 손이 얼마나 많이 갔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이 개평마을은 실제로 주민들이 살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잘 보이지를 않아서인지 오히려 고궁을 걷는 것처럼 아주 고즈넉합니다. 돌담과 오래된 그 집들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예스러운 분위기를 아주 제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.
아, 저기 우물도 있네. 아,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가 보다. 뚜껑을 닫아놨네. 아, 정겨운 고무신도 있고. 나 옛날에 어렸을 때 고무신 열심히 잘 닦아서 칭찬 많이 받았는데. <laughs> 아, 여기가 한옥이기는 하지만 집들 구조가 다 비슷비슷하네요. 아, 그리고 현재 여기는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어, 입장료는 없어요. 아, 지금도 이런 아궁이를 쓸까요? 담장을 따라서 걷다 보면 집 안쪽 마당이 이렇게 조금씩 드러납니다. 옛마을 그대로의 풍경을 잘 간직하고 있네요. 제가 오늘 하루 오전에는 예담촌을 둘러보고 또 오후에는 개평 한옥마을을 걸어봤습니다. 아, 두 곳 분위기가 참 다른데요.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저는 하루 종일 조용한 길을 걷다 보니까 마음이 참 평안해졌습니다. 개평마을을 둘러보고 나오니까 바로 옆으로 이렇게 들판이 보입니다. 아, 마을과 산과 들이 이어지는 풍경이 아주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은 길이에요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. 저는 다음 여행지를 향해서 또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